화제의 인물과 함께하는 인물 초대석. 자, 오늘은 소중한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는 멋진 분을 모셨습니다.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그놈이 어딨든 끝까지 찾아내. 잡아!
잡는다고 달라질 것 같소?
뭐?
제이, 제삼의 김두봉이들 학생들은 얼마든지 있어!
뭐라고? 아! 아, 네. 울산의 대표 축제, 쇠부리 축제 정재화 사무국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장 울산다운 축제, 울산 쇠부리 축제를 시민들과 함께 만들고 있는 문화광부 정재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시작부터 제가 이실직고를 하겠습니다. 참 저는 말이죠, 이 쇠부리라는 말이 좀 생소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쇠부리, 쇠부리 축제 듣기는 많이 들었어요.
네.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울산 시민들은 쇠부리 하면 전부 다 이게 어떤 축제인지 어떤 내용인지 다 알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전부 다 아십니까? 울산 시민들.
음, 약간의 거짓말이 섞인다, 섞여 있지만은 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어. 예.
하지만 또 어, 많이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예, 예.
그래요?
왜냐하면 이 쇠부리라는 단어가 어, 쉽지는 않은 단어이고 또 전통 문화이다 보니까 어, 시민들이 많이 모르시고 계신데요.
아. 네.
그래서 저희 축제를 통해서 쇠부리를 이십 년째 알리고 있는 겁니다.
쇠부리 축제가 어떤 축제인지 좀 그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 쇠부리란 말은 어, 철광석이나 토철을 가지고 그것을 이제 용광로에 넣어서 어, 쇳물을 뽑아내고 그 쇳물을 뽑아낸 쇠를 가지고 대장간에 가면 홈이나 낫을 만들고 또 이 주물 공장에 가면 틀에 넣어서 가마솥과 같은 주물을 만들게 되는 거죠.
예. 어.
그래서 이러한 쇠를 만드는 전, 전체, 철기 문화 전체를 쇠부리라고 하고요. 특히 이제 울산 쇠부리는 조선 중기에 구충당 이의립 선생님이 발명하신 무쇠 제조법, 선철을 제조하는 특별한 제철 기술을 말하는 겁니다.
그, 아, 나 참, 정말 난 배울 게 많습니다. 아직 이 홍보대사로서 부족한 게 많네요. 제가 전국 팔도에서 하는 축제는 다 다녀봤지만은 철을 주제로 하는 축제는 못 봤거든요.
네.
그런데 울산과 철? 이게 어떤 인연이 있기에 이게 매년 축제가 이게 가능한 겁니까?
음, 예, 제가 아까 서두에 가장 울산다운 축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어.
울산이 산업도시다, 대한민국 산업을 이끌었다. 이건 아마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테고요.
이거는 뭐 온 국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사람들도 다 알죠.
네. 그렇죠.
울산시 하면은.
네. 근데 그 산업 역사가 이제 공업센터 지정, 공업도시 지정 여기서부터 출발했다라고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신데 사실은 그것보다 이전인 이천 년 전부터 산업 역사가 있었다.
음.
그러면 그게 무엇이냐? 바로 쇠부리, 제철 문화라는 거죠. 어, 왜냐하면 울산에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철산지, 달천철장이 있고요.
아.
또 그 달천철장의 토철을 가지고 쇳물을 뽑아내는 울산 쇠부리 기술이 있고, 그 기술을 만드신 구충당 이의립 선생님이 계시고, 그 기술을 하는 와중에 노동자들이 불렀던 울산 쇠부리 소리라는 노동요도 있고, 또 지하 삼백십오 미터 수직갱도에서 철광석을 캐내던 달천광산과 광부님들도 계세요. 이처럼 아주 다양한 제철 문화가 바로 울산의 쇠부리 역사를 어, 반증하고 있기 때문에 산업도시 울산의 가장 대표적인 축제다, 이렇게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쇠부리 축제는 한마디로 그냥 축제가 시작돼서 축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역사네요, 역사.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나라 철 이거에 대한 발전, 그 역사.
네, 네.
야, 백과사전이시네.
아유, 아닙니다.
응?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은 울산 북구입니다. 달천철장 인근에 있어요.
그 근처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네.
쇠부리 때문에 태어나셨구나.
아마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 난 정말, 야, 그러니까 철과 관련된 축제가 가장 어울리는 도시가 울산.
음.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울산이었습니다.
네.
이 그게 밝혀지네요, 오늘. 오늘부터 시작돼가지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함께 즐기고 있을 텐데 요거는 놓치면 안 된다. 후회한다. 야심차게 준비한 프로그램 추천 좀 해주세요.
네. 올해가 스무 번째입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따지면 이제 성년을 맞이하게.
스무 살이네.
네, 네. 그래서 올해 좀 특별하게 음. 축제와 함께했던 공간, 축제와 함께했던 사람들에 관해서 좀 기억해보자.
음.
그래서 어, 축제가 시작된 이천오 년에, 오 년에 시작됐거든요.
예.
그래서 북구청 광장에서 개막식을 시작해서 달천철장에서 폐막 행사로 마무리되는 예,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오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삼 일간 진행되고요.
음. 이야.
에, 저희 뭐 철에 관계된 축제들은 몇몇 있습니다. 하지만 음. 축제 현장에서 쇳물을 직접 볼 수 있는 축제는 울산 쇠부리 축제밖에 없습니다.
오, 쇳물을 직접 봅니까? 그 뜨거운 거.
네, 네, 그럼요.
용광로에서 나온다는 그 쇳물.
가마에서 철철철철철철철 쇳물이 나오는 걸 예, 축제 둘째 날에 직접 보실 수 있고요.
이야, 엄청나겠네.
이 쇳물을 뽑아내서 대장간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팔도 대장간이 있어서 직접 가셔서 호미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옛날 호미만 만들 수 있느냐? 아닙니다.
캔라이트, 뭐 캔 자동차, 다 캔도 이제 철이니까요.
어.
그러한 철과 관련된 체험들이 그득그득 준비되어 있고요. 그럼 이런 체험만 있느냐? 바로 또 공연도 있습니다.
뭡니까?
예, 발라드는 절대 안 됩니다. 흥 넘치는, 아까 선생님께서 예, 방송 시작에 탁 부르셨던 것처럼 흥 넘치는 가요만 참가할 수 있는 쇠부리 흥가요제.
예. 예.
그리고 <laughs> 네네.
흥가요제.
그리고, 그리고 어, 전국에 좀 내노라는 두드리들이 모이는 타악페스타 두드리.
이야. 응. 이야, 멋있겠다.
예. 그리고 시민들, 그 흥이 많으신 시민들이 이렇게 참여하시는 시민 콘서트 너, 나, 우리 모두, 그래서 너나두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너나도.
네, 네.
이야, 이게 참 제목도 맛있게 지시네, 그냥. 아유, 그냥 그 뜨끈뜨끈한 그 쇳물 나오는 걸 호명한. 자, 울산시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쇠부리 소리. 평소에 자주 볼 수 없는 공연인 만큼 꼭 챙겨봐야 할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쇠부리 소리가 무엇인지 영상을 보고 대화를 계속 이어갑니다. 보시죠.
어, 불매야 아야야라 불매야 어야로 불매야 다리식내 불매야 떡 뛰어라 불매야 불매 부는 여러분들 불매 부는 내력이나 알거나 부는 거나.
이야, 아주 그냥 한 번 들었는데도 착착항입니다.
네.
어허이 물레야, <laughs> 뜨거운 쇳물 흐른다.
어, 열불매야.
어허이 물레야.
<laughs>
야, 이거 물레라는 게 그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바람 나오는 그걸 물레라고 그러죠.
아, 불매라고 하고요.
불매. 예.
예, 그러니까 용광로에 토철을 넣고 또 숯을 넣으면 이것이 그냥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람을 불어 넣어줘야 되니까, 예, 그, 예,
예. 그렇죠. 바람의 압력을 넣어야 이게 펄펄 끓는 이 쇠가 녹, 녹는 거죠.
예, 그 송풍 장치를 풀무라고 하는데 경상도 방언으로는 음.
음.
불매, 불매라고 하는 겁니다.
불매, 풀무.
네, 네, 네.
그렇죠. 그, 야, 이게 참, 이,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이렇게 역사가 깊고 훌륭한 쇠부리 소리를 우리만 듣기는 너무 아깝습니다. 어떻게, 그죠? 울산시 무형문화재를 넘어서 국가의 문화재로 인정받을 방법은 없을까요?
그래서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울산광역시 무형문화재가 되었는데 올해, 올해 국가무형문화재 선정을 위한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아. 오호! 축하합니다. 진짜 축하합니다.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그 오랫동안 공을 들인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맥이 끊겼던 쇠부리 기술 복원 사업. 예?
예.
축제에 가면 그 모습을 생생하게 볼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까 들으신 이제 울산 쇠부리 소리가 그 울산 쇠 뽑아내는 울산 쇠부리 기술에서 풀무를 밟던 불매꾼들의 노동요입니다.
음.
그래서 어, 축제 현장에 오시면 둘째 날에 이 쇠부리 기술을 직접 보실 수 있고 원하신다면 풀무도 밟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이야, 바람나무 풀무.
특히나 올해는 그 문화재청이 지정하는 미래무형유산 어, 발굴 육성 사업에 또 선정이 되어 가지고 저희들이 아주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고 올해 좋은 평가를 받아서 이 기술 또한 국가무형문화재로 한번 도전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자, 오랜 역사를 가진 철창, 철, 철창이 아니라 철장.
철장, 네.
그렇죠? 어, 철장 깜짝 무서워. 깜짝 놀랐습니다. 철장 문화야말로 산업도시 울산을 만든 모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소중한 자산을 현대에서도 계속 이어나가고 또 가장 울산다운 모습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고민도 많으시겠어요.
네.
생각하고, 그렇죠? 연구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계속 이걸 발전시키려면 생각을 해야죠.
예, 예, 그럼요.
아, 이런 고민의 흔적들은 올해 축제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개인적인 질문 몇 가지 드려볼까 합니다. 사무국장님이 쇠부리 축제와 함께한 지도 꽤 오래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처음 사무국장직을 맡은 게 이천십일 년.
네.
그렇죠?
예.
그러면 몇 년인가요? 삼, 오, 오십칠, 육구는 칠십팔. 몇 년 됐습니까?
십삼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십삼 년 차. 어떤 계기로 시작됐습니까?
예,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경주에 있었는데, 예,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향 울산 북구에서 이 쇠부리 축제라는 게 있는데 한번 고향 사람으로서 한번 맡아보지 않겠냐.
아, 음,
근데 이제 저희가 하던 일과는 조금 거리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고향을 위해서 저도 한번 봉사할 수 있는, 희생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도전하게 되었고, 그게 벌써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오, 음. 근데 말이죠.
네.
사무국장님 이렇게 보니까 처음 뵐 때랑 지금도 분위기가 좀 그렇고 목소리도 좀 그렇고 뭔가 축제나 공연에 아주 최적화돼 있는 <laughs> 그런 분 같습니다. 울산 쇠부리 축제 추진위원회 사무국장도 막 말고도 직업이 뭔가 하나 또 있을 것 같아요.
예, 사실은 그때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도 배우로서 경주 시립극단에 예, 배우로 활동하고 있었고요.
그렇구나. 좀 달라. 음.
<laughs> 저한테는 선배님이시죠. 예, 그래서 <laughs> 어,
선배 한 일 년 선배 되겠죠. 그러니까 연극과 축제 다른 듯 닮은 점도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같이 활동을 해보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연기와 또 축제 또 담당하시고.
어, 예. 배우로서 이제 연극을, 연극 한 편을 만들 때 항상 그 마지막 퍼즐은 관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관객분들이 없다면 사실은 연극 작업을 할 이유가 없죠.
없죠.
예. 마찬가지로 이제 축제도 저희가 열심히 준비합니다만 그 축제를 보러 오시는 시민들, 방문객들이 없다면 사실은 무용지물인 거죠.
존재하지 않죠.
예. 그래서 연극 작품 한 편을 준비하듯이 축제, 쇠부리라는 문화를 알릴 수 있는 그 축제를 잘 준비해서 방문객들에게 또 시민들에게 이 역사를 알리고 한편의 연극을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어도 좋겠다 싶어서 제가 축제 사무국장에 도전하게 되었고요. 음. 특히나 이제 처음에 도전하면서 이 배우도 연기 기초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기초가 중요하죠.
예. 그래서 그처럼 이제 축제에도 이 원천 컨텐츠인 쇠부리 문화, 또 쇠부리와 함께했던 사람들에 대한 연구가 정말 어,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이 기초부터 찬찬히 다져서 지금 십삼 년째 축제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로 울산에 대한 애정이 녹아 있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사무국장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울산의 매력 무엇입니까?
네, 사실은 울산은 어, 다양성의 도시이고요. 또 가능성의 도시입니다. 물론 뭐 아직도 문화의 불모지다 또는 노잼 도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 역시도 예술인의 한 사람으로서 또 문화기획자로서 조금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평가들로 이렇게 낙담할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 시-, 다시 시작할 때다.
음.
그래서 어, 시민들과 함께 우리만의 문화력, 그러니까 타 도시에서 하던 걸 컨트롤 V 하지 않고 우리만의 문화력을 좀 함께 길러서 문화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문화력이 강한 그런 도시로 어, 나아갈 수 있게끔 저도 열심히 시민들과 함께 노력해야겠다. 그래서 쇠부리 문화에도 연극 활동에도 그러한 노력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사무국장으로서 또 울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것만큼은 내가 꼭 하겠다. 요거는 내가 꼭 이 기회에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도 이제 쇠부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 기회에 또 쇠부리 축제를 하면서 울산의 시민 모두가 쇠부리 하면 아, 쇠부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쇠부리. 음.
또 연극 배우로서는 좋은 작품 만들어서 시-, 어, 관객들, 시민들과 함께 울고 웃고 우리만의, 울산만의 그런 소재로 좋은 작품 만들고 싶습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울산 시민 여러분들뿐만이 아니고 전국에 계신 관광객, 아니 아니 외국인들도 관광객들도 이제 앞으로 많이 찾아오실 거예요.
네, 네, 네.
이 분명히 그렇죠?
예.
야, 그런 걸 어디서 봤겠어요, 외국인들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축제를 따라서 다니는 그 외국인들도 많거든요.
네.
자, 앞으로도 자랑스러운 울산의 역사문화 쇠부리를 더욱더 널리 알려주는 데 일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정재화 사무국장에게 큰 박수로 큰 힘을 드립시다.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